다음에는 여성신문사에서 주최한 제1회 가족문화상입니다. 제1회 맨 처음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받는 아주 큰 상입니다. 그래서 이 자리에는 조유진 선생님을 비롯하여 리어왕의 주연을 맡으신 전승환 선생님 부군되십니다. 그리고 아드님, 따님 모두 나오세요. 이 상은 바닷가에서를 작곡하신 이계석 선생님께서 전수를 해주시겠습니다.
문화가족 전성환, 조유진, 전지현, 전지인, 전지웅 가족. 위 가족은 여성신문사가 주최하고 문화관광부가 후원한 제1회 가족문화상에서 가족문화가족상으로 선정되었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. 1998년 12월 19일 여성신문사 대표이사 사장 이계격 대독.